故김새론 유족, 김수현 미성년 교제 증거 공개. 충격 반전 터졌다. 지난 27일 서울 한복판의 한 기자회견장에서 분위기는 마치 폭풍 전야와도 같았다. 어둡고 음침한 조명 아래 고 김새론의 유족 측을 대리한 법률 대리인 부지석 변호사가 단호한 표정으로 기자들을 마주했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는 그동안 숨겨져 왔던 진실의 파편들을 하나씩 드러내며 충격과 분노를 동시에 자아냈다. 기자회견장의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긴장감이 감돌았다. 부 변호사는 현재 유족들은 극심한 불안 증세로 인해 직접 입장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라고 차분하게 설명하면서도 그 목소리에는 깊은 슬픔과 분노가 묻어 있었다. 그는 이어 오늘 우리는 단순히 진실을 밝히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무분별하게 퍼지는 허위사실과 악의적인 비난에 맞서 마지막 항거를 하기 위한 자리라고 덧붙였다. 그의 발표는 단순한 법적 대응을 넘어서 지금까지 은폐되어 온 충격적인 사실들을 세상에 드러내겠다는 의지를 강하게 내포하고 있었다. 유족 측은 고 김새론이 미성년 시절부터 김수현과의 교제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들을 마련했다고 주장했다. 이 증거들은 그동안 여러 언론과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져왔던 소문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전개를 예고하고 있었다. 부 변호사는 한참을 멈칫한 후 천천히 자료 봉투를 들어 올리며 이 증거 자료는 단순한 사진 한 장, 문자 한 통이 아닙니다. 이는 김새론이 미성년 시절부터 겪었던 고통과 그와 관련된 모든 사실을 담은 생생한 기록입니다라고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기자회견장의 정적을 뚫고 강렬하게 퍼져나갔다. 기자들은 숨죽이며 그의 말을 주의 깊게 기록했고 현장은 곧 충격의 도가니로 변해갔다. 부 변호사는 김수현 측은 처음에 한 번도 사귄 적 없다고 일관된 해명을 내놓았지만 최근 공개된 증거 자료는 그와 전혀 다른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라고 선언하며 미리 확보해둔 여러 사진, 메시지, 그리고 통화 기록 등의 증거들을 하나씩 언급했다. 이 증거들은 고 김새론의 순수했던 모습과 그와의 모든 교류를 생생하게 기록하고 있었다. 특히 한 증거는 김새론이 미성년 시절의 순수한 모습을 간직한 사진과 함께 당시의 대화 기록을 담고 있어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사진 속의 김새론은 아직 어린 시절의 순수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으며 그와 함께 찍힌 상대방의 모습은 이미 성인이 되어버린 김수현의 이미지와 상반되는 모습이었다. 부 변호사는 이 사진은 단순한 증거가 아니라 고 김새론이 겪었던 모든 고통과 상처를 생생하게 드러내는 증언입니다라고 외치며 현장에 모인 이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또한 부 변호사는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를 통해 공개된 자료와 저희가 확보한 증거들은 명백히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며 이를 통해 고 김새론의 유족들이 얼마나 고통 속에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워왔는지를 역력하게 보여주었다. 그는 김수현 측은 사실을 왜곡하고 허위 사실을 지속적으로 유포해왔습니다. 이제 그 모든 거짓말과 숨겨진 진실에 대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라고 단호하게 외쳤다. 기자회견은 단순히 증거를 공개하는 자리만이 아니었다. 부 변호사는 이번 기자회견 이후로 유족들은 더 이상의 무의미한 진실 공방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사건의 전말을 명확히 하고 고 김새론의 명예와 유족들의 고통을 되돌리기 위한 법적 대응에 집중할 것입니다라고 덧붙이며 그들의 결연한 의지를 다시 한번 강조했다. 현장에 모인 기자들과 참관인들은 부 변호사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숨죽인 채 집중했고 그의 목소리는 마치 폭풍처럼 기자회견장을 휩쓸었다. 사진 한 장, 한 통의 메시지 속에 담긴 진실이 폭로될 때마다 그 자리의 분위기는 점점 더 격앙되었고 누군가는 눈물을, 누군가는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한편 김수현 소속사 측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으며 이번 증거자료 공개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발표할지 여부는 아직 미지수다. 그러나 전문가들은 이번 증거자료 공개가 단순한 사건 해명 차원을 넘어서 미디어와 대중의 시선을 한곳에 집중시킬 것이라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주목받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또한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미 폭발적인 반응이 일고 있으며 일부 네티즌들은 고 김새론의 명예회복을 위한 용기 있는 행보라고 극찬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사실관계에 대한 추가 확인이 필요하다며 신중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 이와 같은 다양한 반응 속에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고 김새론 유족들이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견뎌온 고통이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마침내 세상의 빛을 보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 충격적인 기자회견은 단순한 한 사건의 폭로를 넘어 사회 전반에 퍼져있는 미디어의 책임과 진실을 왜곡하는 정보의 위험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계기가 될 전망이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반전과 충격이 연달아 터져나오는 이번 사건은 앞으로의 법적 공방과 언론의 역할에 대해 뜨거운 논쟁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이제 고 김새론의 명예를 되찾기 위한 유족들의 마지막 항구가 시작되려 한다. 진실을 감추려는 모든 시도와 거짓말에 맞서 고 김새론을 기억하는 이들의 목소리는 결코 사그라들지 않을 것이다. 현장의 증거와 목소리들은 그동안 숨겨졌던 어두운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정의를 외칠 것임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국제 언론계는 이번 사건의 충격적인 전개에 대해 입장을 감추지 않고 그 반응은 극적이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개되고 있다. 미국의 주요 언론사는 이런 충격적인 증거 공개는 단순한 개인적 비극을 넘어서 미디어가 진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며 고 김새론의 유족이 보여준 용기와 진실에 대한 집념을 극찬했다. 영국의 한 영향력 있는 신문은 김수현 측의 해명과는 전혀 다른 증거들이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고 있다며 이번 사건은 단순히 한 사건의 폭로를 넘어서 미디어의 역할과 책임에 대한 재검토를 요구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와 함께 유럽의 여러 언론에서는 고 김새론의 미성년 시절부터 이어진 문제점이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드러난 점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며 관련 증거들이 국제사회에서 어떠한 법적, 윤리적 논란을 불러일으킬지 주목하고 있다. 아시아 지역에서도 이번 사건에 대한 관심은 뜨겁다. 일본과 중국의 주요 언론들은 이 사건은 아시아 전역에서 미성년 보호와 관련한 사회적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국제사회가 이번 사건을 통해 미디어의 진실 보도와 인권 보호의 균형을 어떻게 맞춰나갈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전했다. 특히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의 언론도 이번 사건에 대해 글로벌 미디어 환경에서의 진실 보도와 거짓 정보 유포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평가하며 이번 증거 공개는 국제사회가 보다 투명하고 공정한 보도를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중요한 경고임을 강조했다. 국제 SNS와 온라인 포럼에서는 고 김새론의 유족이 제시한 증거들이 폭로된 후 진실을 밝히려는 강력한 의지와 언론의 책임감을 일깨워주는 계기라는 찬사와 함께 앞으로의 법적 공방이 어떻게 전개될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될 것이라는 의견들이 이어지고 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은 미디어가 단순한 정보 전달자를 넘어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고 분석하며 국제사회의 관심과 지원이 더욱 확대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놓았다. 이처럼 국제 언론과 미디어 전문가들은 고 김새론 유족의 용감한 증거 공개에 큰 충격을 받았으며 이를 통해 미디어의 역할과 책임, 그리고 사회 전반의 윤리적 기준에 대한 재평가의 필요성을 역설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전 세계 언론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앞으로의 전개가 더욱 주목되고 있다.